백팔십이네요.
똑같아.
똑같아.
음, 그래?
그나마 이게 그리고 오히려 이게 장점도 있긴 있어.
클럽이 더 많아.
클럽이 더 많아.
하나 더 많지.
이가 하나 더 있어요. 세트는 요 두 개밖에 없나 봐.
일곱 개씩 안 팔려서
아, 그런가?
Made in Japan인데?
어떤 게 더 나은 것 같아?
얘는 좀 확실히
그지?
확실히 가볍긴 하다. 근데 맞는 느낌은 뭔가
더 나아?
더 나은 것
아, 이게 사람마다 다르대.
같아.
어.
이십구 도까지 있나? 이십구 도?
여기 이제 롱아이언 빗입니다.
음, 네.
맞아?
어,
맞는 것 같아?
위에 좀 그거를 벗으면 안 될까?
아, 조끼?
아니, 어, 그, 자꾸 가리지 말고. 돌아서.
음.
조금
너무 저기 하잖아.
타이트해?
한 단계 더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사이즈가?
아니, 아니.
맞아?
충분한 것 같은데?
음,
아, 그래요?
돌아서 봐. 지금 이게 굽이 없어서 저거 있어.
음.
괜찮은데?
어.
어, 그러면 칠십 하시면 돼요.
이건 되게 얇다, 바지가.
칠십 고르시고 사이즈.
그냥, 그냥 연습용.
이거는 좀 사이즈가 큰데?
그러네.
이거 칠십인데. 어, 칠이요.
사이즈가 크대.
허리가 커.
누나는 이런 스타일 입어야 돼.
하고 타이즈를 신.
누나는 약간 이렇게.
어, A라인.
응.
그 다음에 저기 조 팀장님은 저렇게 그냥 스커트.
근데 어울리는데?
치마는,
응.
근데 기본 치마 그냥 아무 데나 다
기, 완전 기본이라.
아, 그냥, 그냥, 아,
붙여도 될 것 같아.
응.
기본 치마.
특별히 막 뭐가 화려하게.
자기는 그, 그런 걸로.
이런 거?
어, 어, 어.
아까 그 핏은 아깝게 훨씬 이쁘다.
근데, 근데, 거기 훨씬 예쁘다.
확실히. 일단,
그러니까.
어, 그 얘기했어.
응.
어.
아무튼,
부츠수 커야 될 것 같아, 이거. 그치?
없대, 칠공이.
다 어때? 근데 여기는 은근 이게 달라붙네.
근데 핏은 이뻐.
아, 그래? 옆모습은 이뻐. 옆모습.
되게 날씬해 보여.
이렇게 가야 돼. 밑에 레깅스 입고.
아, 이거 겨울 거네.
어, 겨우.
나는 이게 무슨 골프 바지라고 모르기는 보다는 무슨 그런 아줌마들 그 등산복 같지 않아?
응. 등산,
음.
음,
막 이렇게 이게.
음, 이것도 괜찮네. 이 위에를 하얀 걸로 입어봐.
그치. 위에를 흰 걸로.
이거는 평소에도 입을 수 있겠네.
치마가 이제 화려한 그,
그 치마가
이 치마가 별론데?
다른 거 입을까?
어, 이거는 위에는 이쁘다.
그건 아니다. 위에는 이쁘고.
잘 어울려.
오,
이, 이런 게 있어야지.
음, 이게 날씬해 보이지.
음, 음. 위에 낫다.
이게 괜찮아?
음.
근데 이게 되게 선이 이렇게 생겼어.
근데 이 치마가
이거 입어볼래?
잘 맞네, 빨간색이.
장난 아닌데?
누나는 색이 잘 맞네, 빨간색. 이게 낫다, 훨씬 낫다.
완전 검정색으로 이렇게 포인트가 있어서 괜찮아.
응.
응.
티는 괜찮아? 티는 그냥 무난한데?
하얗게 하얀.
예, 신상해.
확실히 치마가
이렇게 입으면 괜찮네.
이건 구십오. 구십오가 맞는 것 같아. 이건 구십오고.
안 작아 보이는데, 이게?
여기가 어깨가
음, 이거
어.
이쁘다.
위에 이쁘다. 밑에를 블랙으로 바꿀까?
아니야, 이렇게 화이트 화이트도 괜찮고 이렇게 포인트로 검정 괜찮은데?
아니, 이렇게 입으면
아닌가? 아, 네. 그냥 단순해.
돼.
포인트로.